오늘 내용은 화장실 냄새 때문에 총 6가지 방법을, 그러니까 할 수 있는 거 다 총 동원하신 분 그런 내용이에요. 6가지가 뭐냐면, 첫 번째가 화장실 천정 속에 보면 이 환풍기 있잖아요. 그 배관 주변의 조적 틈, 이걸 이제 메꾼 거고요. 두 번째가 화장실 벽 타일을 다 제거를 하고 조적의 틈새, 이것까지도 다 미장으로 메꾼. 세 번째가 내시경으로 PD 속, 거기를 이제 들여다본 거. 네 번째가 그 바닥에 틈을 메우려고 시멘트 몰타를 그 안에 집어넣은 방법. 이렇게까지도 계속 안 돼서 다섯 번째가 냄새 전문가를 섭외를 하셨어요. 냄새의 위치를 정확하게 좀 확인을 해보려고. 여섯 번째가 PD 천정에 구멍을 뚫어서 냄새를 배출하는 방법. 이건 예정인데 결국은 그러니까 뭐 해결이 아직까지 안 된 상황이에요. 그러니까 마지막 저 여섯 번째 방법으로 이렇게 하면 어떨까요? 를 물어보는 메일을 보내주신 거예요. 사진으로만 봐도 정말 고생 엄청 하셨겠다 싶은데 보시죠. 메일부터 보면, 냄새로 고생하던 중 우리건설 이야기를 보고 욕실 환풍기 배관 주변 조적벽 틈이 많은 것을 확인했습니다. 알려주신 대로 모두 막았습니다. 괄호 열고 제가 직접 했습니다 라고 써 있었어요. 이게 보내주신 사진인데 저 배관 주변을 시멘트 몰탈로 그리고 우레탄 폼으로 이렇게 막은 거예요. 막기 전의 모습은 이런 상태였고요. 저렇게 다 뚫려 있으니까 이게 냄새가 안 나는 게 이상한 거죠. 그랬는데도 계속 냄새가 나서 파이프 덕트 쪽 벽 타일을 다 제거하고 미장을 다시 했습니다. 이렇게요. 2단계 작전이에요. 타일 제거하고 저 벽 타일 다 제거하고 오른쪽 사진처럼 조적 틈새 틈새를 다 미장을 한 거예요. 그 조적 틈새를 없애려고. 이어서 보면 12층까지 굴뚝 효과에 의해 냄새가 나는 것 같다라고 판단했어요. 제가 혼자 공부하면서 추측했습니다. 이렇게 써 있는데, 대단하신 게 이게 뒤에서 말씀드리겠지만 이 추측과 이 공부가 맞았습니다. 아무튼 이런 상태에서도 냄새가 없어지질 않아요. 그리고 냄새도 되게 세게 나와요. 네, 이 사진 한번 보세요. 이게 근처에 그 냄새 난다는 PD 쪽에 라이터 불을 킨 건데 불꽃이 저렇게 완전히 90도로 그냥 확 휠 정도로 바람이 아주 격렬하게 나오고 있는 거죠. 저 바람이 다 냄새인 거예요. 그래서 그 다음 단계로 들어갑니다. 내시경을 구매해서 PD 속을 확인했어요. 바닥은 메쉬 철망이 들어간 채로 콘크리트가 제대로 타설되어 있지 않아 보였습니다. 화질이 좋지 않아 정확하게 보이진 않습니다.
3단계 작전입니다. 동영상으로 보내주신 화면인데 뭔가 이렇게 바닥에 구멍이 있는 것으로 보여져요. 제가 캡처를 떴습니다. 화살표 부분. 그래서 저 PD 바닥, 저 부분을 메꿔야겠다. 저기가 범인이다 라고 판단하신 거예요. 그렇게 하려니까 뭔가 이 벽에 작업용 개구부가 필요하겠죠. 벽체에 구멍을 내고 방수액을 섞은 몰타를 집어 넣었습니다. 이렇게요. 저 부분에 이제 저렇게 구멍을 내고 저 개구부를 통해서 손도 넣고 몰탈도 넣고 이래가지고 바닥을 구멍이 있는 거를 메꾸려고 그렇게 하신 거예요. 그런데 여전히 냄새가 계속돼요. 그래서 냄새 전문가를 불렀습니다. 5단계 작전입니다. 구멍을 통해서 냄새가 이게 어디서 도대체 나는 건지 측정을 하고 있는 사진 보고 계세요. 바닥의 왼쪽 편에서 수치가 올라간다 라고 저 전문가분이 답을 주셨대요. 그 뭡니까? 이게 결국 구멍이 제대로 메꿔지지 않았다, 완벽하게 메꿔지지 않았다라는 거죠. 그리고 또 하나, 이분이 아까 공부해가지고 연돌 현상을 발견했다라고 하셨는데, 이 연돌 현상이라는 거가 이 실내의 더운 공기가 아래쪽에서부터 위쪽으로 이렇게 급격히 빨려 올라가는 현상, 이걸 말하는 거거든요. 그러면서 그 더운 공기가 이 외부의 차가운 면, 그러니까 슬라브 면, 여기를 이제 만나게 되니까 결국 결로수가 맺히게 되는 건데, 자, 보면 뜨거운 공기가 있는 것이 확실한 것이 PD 내의 천장을 보면 결로가 생겨서 물방울이 파이프로 뚝뚝 떨어집니다. 예, 이렇게 적혀 있어요. 이 사진이에요. 저 부분. 예, 저 부분이 결로수가 맺혔다가 파이프로 떨어지고 있는 사진인데 동영상으로 보내주신 거를 제가 그 캡처를 좀 떴습니다. 진짜로 물이 뚝뚝 떨어지더라고요. 자, 이제 마지막입니다. 정답을 보내주셨어요. 제 짧은 생각의 해결 방법은 PD 천장에 코어 타공을 해서 구멍을 낸 후에 밑에서 올라오는 뜨거운 공기를 옥상 위 벤틸레이터로 배출시킬 수 있지 않을까 하는데 어떤가요? 이렇게 하면 결로 현상도 없어질 것 같기도 합니다. 라고 보내주셨어요. 네, 이게 옥상에 있는 PD 속을 들여다본 건데, 저 부분, 저 바닥이 이분 집에서의 천정 슬라브잖아요. 그러니까 저기를 뚫어서 PD의 천정, 저기를 뚫어서 저 안에 PD 안에 고여있는 냄새를 외부로 빼내면 어떻겠느냐, 이걸 물으신 건데, 자, 우선 PD가 뭡니까? 우리 집에서 사용한 더러운 물이 빠져나가는 이 배수관을 좀 보면, 네, 이렇게 밑에서 본 거잖아요. 저렇게 내려왔다가 수평으로 꺾여서 흘러간단 말이에요. 그러면 저 벽 속으로 들어가는데, 저 벽체 속에 박스, 박스 쭉 이제 올라가게 되는 그 박스, 이걸 PD라고 합니다. 파이프 덕트. 이 PD 내부에는 저 꼭대기에서부터 1층까지 쭉 수직으로 연결된 배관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 수직 배관으로 아까 나왔던 그 수평 파이프가 거기 꽂혀지는 거고, 그 수직관으로 더러운 물들이 이제 합쳐져서 밑으로 쭉쭉 내려가게 되는 거고요. 이때 뭐 변기 배관하고 나머지 배관하고는 분리돼서 따로 내려갑니다. 아무튼 이 수직의 관, 여기로 일단 들어온 물들은 밑으로 쭉쭉 잘 내려가야 되는 거잖아요. 쫙쫙 잘 내려가려면 저 위에 그 옥상에 노출된 끝단이 열려있고 뚫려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주사기 끝을 막고서 이 피스톤을 빼면 이게 잘 안 빠지잖아요. 이걸 열어줘야 이게 피스톤이 쭉쭉 잘 빠지는 거, 이거하고 같은 원리인데, 그래서 저 수직의 관 끝부분을 옥상 위쪽으로 더 뽑아놓고 거기를 말단을 완전히 이렇게 열어놓는 거예요. 대기 중으로. 물이 원활히 내려갈 수 있도록, 계속 내려가는 물이 공기가 공급이 되면서 원활히 내려갈 수 있도록 해주는 거죠. 이런 식으로요. 이걸 통기관이라고 불러요. 이렇게 끝단이 열려있는 수직의 관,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처리하거나 또는 뭐 이런 식으로 벤틸레이터로 처리하는 경우도 있어요. 다 통기관이에요. 아무튼 결국은 무슨 얘기냐? 세대에서 사용한 더러운 물이나 변기가 내려가는 이 수직의 관, 이거는 1층에서부터 저기 최상층을 지나서 옥상 외부 쪽까지 쭉 다 연결이 되어져 있다. 그러니까 이분이 사는 그 라인 밑에, 그 밑에 어디선가 저 수직의 배관이 깨지거나 해서 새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서 그 냄새가 이제 굴뚝을 타고 올라오는 거고요. 격렬하게. 거기다가 겨울철에는 연돌 효과 또는 굴뚝 효과라고 하는데, 외기 온도가 차가울 때 발생하는 현상인데, 그러니까 실내의 따뜻한 열기가 수직의 피트관을 타고 상층부로 이렇게 빨리 올라가는 현상이거든요. 이 굴뚝 효과 때문에 냄새가 위로 더 급격히 올라오고 있어서 이게 그러니까 겨울철에 냄새가 더 심한 이유가 그거예요. 그래서 뜨뜻한 공기가 이 차가운 옥상 슬라브를 만나면서 결로수도 생기는 거고요. 공부 정확히 하신 거죠. 당연히 근본적인 보수 방법은 어디가 새는지 찾아서 그 해당 부분을 교체를 하면 돼요. 근데 이게 뭐 상황이 좀 어려우신 모양이에요. 그렇다면 제안하신 대로 구멍을 뚫는 거죠. 이 부분에. 그래서 꽉 갇혀있는 냄새가 옥상 외부로 빠져나갈 수 있도록 해주면 해결이 되는 거예요. 그렇게 해놓고 진짜 새는 부분을 찾아서 보수를 해야죠. 그래서 오늘의 결론, 냄새가 난다면 통기관을 의심해보자. 끝.